네, 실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가야역 롯데캐슬 스카이엘 84타입 앞에 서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죠? 최대 4,500 이자 지원 받아가지고 얼마입니까?
네, 8억 중후반 정도 보시면 됩니다.
8억 중후반?
네.
혹시나 여기 보고 계약까지 했을 경우에 특별 혜택을 받고 싶다. 누구를 찾아야 되죠?
네, 박민진 실장을 찾으시면 특별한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박민진 실장을 찾아야 되네요.
네.
84a 타입 한번 볼까요?
네, 들어가시죠.
예.
들어오시면 여기 현관 팬트리부터 보여드릴게요. 현관 팬트리 되게 쓰임새 있게 잘 나왔습니다. 저희가 신발이 젖었거나 했을 때 여기 위에 놔두시면 신발 바닥이 잘 마르게 되어 있죠. 네, 경첩이 저희가 5개.
디테일하네요. 중문
중문 당연히 무상 기본으로 다 들어갑니다.
3연동 중문 무상.
네, 3연동 슬라이딩으로 되어 있고요.
예. 들어오자마자 욕실.
욕실 있고 저 욕조 들어가고요. 온열 바닥 되어 있고 들어가는 모든 게 다 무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이는 건 다 무상.
네, 무상입니다.
예.
네, 그리고 에어컨 들어가고요. 다 무상이고 발코니 확장도 다 포함이 된 금액이죠.
좋아요.
네.
그리고 여기 가면은 당연히 이쪽에 벽지 아니고 시트 판넬.
네, 디자인월 시트 판넬이고 디자인월로 되어 있고 거실에는 벽지가 한 군데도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 보시면 두 번째 방은 보통 장롱이 없는데 저희가 붙박이장 들어가 있습니다.
두 번째 자녀방에도 예.
네, 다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네,
그 자녀방 두 군데 다 붙박이장이 있고,
다 있고 그리고 또 팬트리, 주방 팬트리 중요하죠.
예.
여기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
청소기라든지 그런 거 다 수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서 되게 좋습니다.
좋아요. 팬트리가 또 있고, 오, 거실, 오, 예, 예.
네. 그리고 거실 굉장히 크죠. 저희가 거실하고 지금 주방 쪽에 에어컨 2대 해서 지금 총 5대 들어가거든요.
오, 5대 무상. 예, 예.
네, 다 들어가는 거고요.
view가 뭐가 나오죠?
가야대로를 보고 있고요. 84A 같은 경우는 전면으로 굉장히 예쁘게 앉아서 도로 view로 다 보고 있어요. city view로 볼 수 있어요.
City view.
네.
예. 아트 월도 전부 무상.
네. 아트 월 다 기본으로 다 들어가고요. 그리고 조명도 지금 저희가 여기 다 조절할 수 있게끔 되어 있거든요.
아, 조명 조절까지.
조절할 수 있게끔 여기 옆에 뒤에 옆에 끌 수 있게 이것도 다 무상으로 다 들어가는 거예요.
전시상품 이런 거 빼고는 전부 무상.
그쵸?
예.
세탁기랑 그리고 TV랑 냉장고만 들고 오시면 돼요.
네.
모든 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양쪽으로 다 수납이 되어 있어요. 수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수납장. 예.
저희가 지금 들어가는 게 식기세척기 들어가고요. 대형 사각 싱크, 보통 유상인데 저희는 무상으로 되게 깊어요. 네.
큰 거 무상.
네, 그리고 기름때 덜 하게끔 저희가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예.
되게 쓰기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런 것까지 신경을 썼네요.
네. 네, 그렇죠. 오븐기랑 저희가 지금 쿡탑 다 들어가고 이거는 지금 이것도 기본으로 다 들어가요.
위에만 해도 수납장 얼마나 많아요. 예, 예, 예.
엄청나죠? 여기 보시면 수납할 수 있게끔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롯데캐슬이 잘 짓죠?
네, 깊게 잘 되어 있어요. 여기도 당연히 수납할 수 있게끔 이렇게 곳곳에 다 수납장을 다 만들어 드렸어요.
여기.
될 것 같아요.
요런 것도 다 기본 자재인 거죠.
아, 맞아요.
예.
이거는 엔지니어 스톤인데 보통 여기는 벽면으로 그냥 타일 붙이잖아요.
예.
저희 고급스럽게 최고급 자재로 해서 다 연결되어서 되게 예쁘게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세탁기 들어가시고, 네, 창문도 있고, 네, 공짜 다 보여지는 거 다 무상입니다.
창문도 있고 주방 TV도 공짜고. 근데 확실히 개방감이 좋네. 서비스 면적을 많이 받았다 했죠.
맞아요. 많이 받았어요. 주방하고 거실을 굉장히 넓게 잘 나왔죠.
여기는 이제 뻥view, city view 나오고
City view 나옵니다. 남동, 남서로 되어 있고 동마다 다르기 때문에 101동은 남서고요. 104동 쪽은 남동으로 되어 있어요.
남향 배치로 안방 뒤로 길다 길어.
네, 안방도 굉장히 넓어요.
발코니도 크고
그리고 발코니 크고, 예, 드레스룸 보시면 화장대 들어가고요.
드레스룸, 안방 욕실이고
안방 욕실도 굉장히 크게 잘 나왔습니다.
커요 커요.
네, 맞아요.
예. 이쪽으로 가면 아, 드레스룸.
또 창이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창이 되게 크죠.
방을 좀 넓히고 드레스룸을 살 줄 알았네.
조금 그렇죠.
예.
크기가 그렇게 크진 않은데 그래도 되게 쓸모있게 잘 나왔습니다.
좋습니다. 방이 더 넓은 게 좋아요.
맞아요.
예. 계약 조건이 어떻게 되죠?
네, 계약 조건은 저희가 5% 납입하시면 되는데요. 1차에 1,000만 원 납입하시고 나머지 금액은 한 달 이내로 납부하시면 됩니다.
입주가 언제입니까?
입주는 내년 1월인데 저희가 유예가 돼서 5월 달까지 입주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입주예도 생겼고 최대 이자 지원을 2년 동안 받아가지고 84타입 최대 지원이 얼마라고 했죠?
네. 네네. 최대 지원이 4,500만 원입니다.
감여기가 얼마입니까?
저희가 8억 중후반 보시면 돼요.
8억 중후반으로 84를 잡을 수 있네요.
네. 네네, 그렇습니다.
여기 와서 한번 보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 와서 보시려면 여기 박민진 실장을 찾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위에 전화해서 자세한 거는 실장님한테 더 물어보면 되고, 박민지 실장을 찾으면 좋은 점이 있을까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물론이죠. 저만의 특별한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실장님만의 특별한 혜택까지 좋습니다.
네네. 네.